엔비에이 요번 시즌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할까 하는데, 그러니까 요 삼십 개 팀을 다 한 줄 평으로
아, 네. 파이널 간다.
슬램 덕후 엔비에이 요번 시즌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할까 하는데, 이천십구 이천이십 시즌 아, 어떻게 보시는지 사실 뭐
아, 네네.
네네네.
그래서 저희가 요 삼십 개 팀을 다 한 줄 평으로 쭉쭉쭉 달려보자고요.
어, 좋습니다.
왜냐면 요렇게는 안 해본 것 같기 때문에,
네.
네네네. 좋습니다.
왜냐면 저희는 시간이 너무 또 잡아드리면 그러기 때문에 한 줄 평입니다.
네네네.
첫 번째부터 갑니다. 애틀란타.
트레이 영의 성장을 지켜보자.
트레이 상-, 성장을 지켜보자.
트레이 영. 예.
자, 좋습니다. 보스턴.
어빙은 그립지 않을 것이다. 왜냐, 켐바 워커 때문에.
어.
네.
자, 올랜도.
부세비치가 플레이오프에서 이 년 연속 삽질하면 이 팀은 망합니다.
음.
어.
토론토.
레너드 떠난 공백은 시아캄과 아누노비.
아, 메꿀 수 있나요? 시아캄의 발전은 저도 봅니다.
시아캄은 무조건 성장할 것이다.
어, 성장할 때.
자, 그렇다면 다음 필라델피아.
이제는 컨파 갈 때.
음, 사실 멤버는 좋습니다.
던파. 네.
어휴, 이번에 뭐 네, 리차드슨이 왔잖아요.
이번에 멤버 좋아요. 맞아요.
음.
리차드슨이 굉장히 과소평가받고 있는 최고의 일 대일 수비수입니다.
아, 디트로이트.
데릭 로즈 부활해라. 네.
할 수 있나요?
자, 이거.
뉴저지.
브루클린 네츠.
네.
네. 근데 뉴저지라고 하는 것 자체가 일단은 아재다. 네.
인정합니다. 예. 브루클린.
다음 시즌을 위한 초석. 어차피 듀란트가 돌아오기 전에 대권에 도전하기보다는 손발을 맞출 테고
음.
플옵은 갑니까?
플옵은 갑니다.
프로까진 가고.
어.
그래도 어빙 디조단, 카리스 르버트가 있기 때문에 화이트 사이드 없는 공백도 없다.
네. 마이애미.
버틀러의 팀이 될 것이다.
음. 아, 이 팀 궁금합니다. 인디애나.
마일스 터너의 팀으로 거듭나자. 네.
되나요?
터너.
공격력이 약하긴 한데 그래도 이 친구는 현대농구가 원하는 로드 플레이를 할 줄 압니다.
음.
뉴욕. 못해도 항상 구단 가치 일 위, 이 위.
뉴욕은 우리나라 군대 같다.
어, 왜요?
지금 다 이 년 계약 때렸습니다.
네.
뉴욕이 그러면서 그 꿈꿨던 그림이 듀란트와 어빙을 에프에이 시장에 데리고 오고 자이언을 뽑는 거였거든요.
자이언을 뽑고.
음, 아, 그럼 최고죠.
네. 근데 세 개 다 실패를 했습니다.
네.
그러면서 전부 다 이 년 계약으로 애매한 베테랑들을 다 데리고 왔습니다. 이 년 버티겠다는 거죠.
아, 일단
네. 어차피 관중은 오니까.
관중은 오고 표값이 비싸니까.
네. 비싸니까.
엠에스지니까.
그렇죠. 예, 잠깐 쉬어간다.
네.
뭐 약간 이런 느낌으로.
네. 이 년 동안 네. 또 쉬겠다.
네.
네.
시카고.
별로 기대가 안 되는 그냥 도어매트 팀이다. 하위 팀이다.
음.
그냥 잭라빈 덩크나 보자.
아,
아, 딱 그 말이 맞네.
네.
잭라빈 덩크나
화려한 맛으로.
네.
보자.
어.
네.
밀워키.
파이널 간다.
갑니까?
네.
오.
그래도 밀워키 같은 경우에는 브록던 떠난 공백을 그냥 잘 메웠거든요.
그죠? 사실 뭐 그 정도면.
네, 웨슬리 매튜스도 왔고
네.
음.
로빈 로페즈도 백업으로 왔습니다.
아, 예.
네, 그러면서 저는 밀워키가 파이널에 가지 않을까.
어, 파이널.
밀워키의 파이널.
네.
위저드.
워싱턴.
대학생 때문에 망한 팀이다.
그죠? 조넬 때문에 다 망했죠.
네, 조널이 이제 대형 계약이 올해 시작입니다. 시작.
왜냐면 집에서 자빠져서 또 다치잖아요.
그렇죠.
네.
그러면서 이제 본인은 이제 못다한 파도를 꿈을 이루겠다고.
네.
네, 이거 진짜,
안경을 썼더라고.
야.
이거 진짜 워싱턴 팬들이 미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자, 샬럿. 마이클 조던의 샬럿.
조던은 이제 그만 구단 운영에 손을 뗍시다.
선수 못 보는 건 일 등 아니에요?
아, 선수 못 보는 거 기가 막혀요. 아, 콰미 브라운.
그러니까 선수 못 보는 건 일 등이야.
네.
보는 눈이 전혀 없어. 저는 이 팀이 꼴찌라고 봅니다. 클리브랜드.
케빈 러브 경기 좀 뛰자.
아,
아, 좀 뛰어야 돼요.
아, 너무 유리몸이에요. 아, 진짜 팀에 대한 충성심은 좋은데 너무 많이 다쳐.
그러니까.
보쉬랑 너무 비슷해.
좀 비슷한 면이 있죠.
예, 르브론의 빅 맨들 그 계보 느낌이야.
네. 그렇죠.
예, 많은 분들이 저희가 조현일 해설위원이 나온다고 하니 궁금한 점들을 많이 올려주셔서
네네. 많이 올려주셨어요.
오, 감사하네요.
어, 진짜로 많이 올려주셨어요.
네.
첫 번째 질문입니다.
네.
빠른 질문이에요. 어느 쪽 콧구멍에서 피가 더 잘 나오나요?
아, 정말 이런 질문을 제가 처음 받아보네요. 네.
네.
제가 그때 났던 코피가 중학교 이후로 처음이에요.
어, 진짜요?
어.
네, 그래서 그건 잘 모르겠는데 콧물은 주로 양쪽에서 흐릅니다.
아.
네.
자, 다음입니다. 어,
다 코인가요?
코딱지는 어느 손가락으로 파시나요?
잠깐 그런 그런 것들 좀 빼고 코 쪽은 이제 좀 빼주세요.
<laughs> 아니, 엔비에이와 케이비엘의 차이점 어떻게 보시나요?
예.
저는 그 창의성의 차이인 것 같아요. 엔비에이에서는 팀의 승리를 위하면서도 선수 개개인의 창의성을 죽이지 않는다면 케이비엘은 오로지 팀 승리밖에 없거든요.
네네. 그죠.
네, 거기서 발생하는 엔비에이와 케이비엘의 괴리감과 매력 지수 차이는 제가 봤을 때는 몇십 년 걸리지 않을까.
어, 스타가 나와야죠.
아, 그쵸. 스타가 나와요.
스타가 나오려면 지도자의 생각도 바뀌어야 되고, 그
음,
네.
다음에 기업 스폰서의 생각도 바뀌어야 되고요.
요번에 케이비엘이 올해는 더 나아질 거고, 나아지겠죠?
음, 맞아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뭐 사실 뭐 KBL 뭐 협회 뭐 연맹 욕 많이 하는데 엔비에이도 상호 일처리는 뭐 같아요.
음.
네, 다 욕 많이 하더라고요.
네. 뭐 이 분 리포트도 전부 다 지네들 해석대로 다 하고 심판들 오심 케이비엘만큼 많이 나오고.
네.
좋아요, 구독.